아들아, 어디아어들아어어아 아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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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어 아들아, 아들아, 디들아 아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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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찮아아아 아들아, 아들아, 아서아아 벗어나야 아아 하디르는 규칙에 얽매이는 걸 싫어했는데 이제 나의 판을 엎었어 하디른 북쪽으로 갔다 산기술계에서 알카탈라 군과 합류했지 음, 제벌로 간 건가? 그건 몰라 <놀람> 유감이야, 파라 네 오빠는 테러리스트지 우리의 작전 목표다 테러범 들고 한통 속이든 아니든 하디르는 적이 아닙니다 가스를 훔쳤을 때다 죽일 수 있었지만 그러지 않았어요 어떻게 알아? 거기 있었어 그걸 막으려고 왜말안 했어? 알카탈라지신 줄 알았으니까 하디를 줄은 몰랐어 이젠 모두 알아 오늘 밤에 추적한다 나도 갈 거야 오빠를 쫓게 됩니다 오는 이제 없어 더 이상 바르코프가 현상감을 걸 거야 그럼 우리가 먼저 잡아야지 더 복잡하게 되면 그때 러시아와 전쟁 일을 벌리지 말던가 응? 다시 생각해 우리가 해결해야 돼. 정말 괜찮겠습니까? 문제 없어. 바라도 같이 간다. 음, 필요하거든. 저 사살 권한을 주지. 모두 다 제작한다. 사진에 따르면 하디르는 알카탈라의 가장 악랄한 행동 대장인 도살자와 접촉해서 도난당한 가스를 입수한 것으로 확인되다 정찰대가 놈들의 차량을 추적해 아크로스산에서 주거단지를 파악했고 이곳이 늑대의 본거지로 추정된다 알렉스와 파라는 작전지역에서 대기한다 브라보 6는 팀을 이끌고 화학무기 위치를 파악해 하디를 확보 그리고 늑대를 사살 작전구역 대리, 도중한다 늑대 사냥 시간입니다 3-1, 현재 위치에서 대기하라 가자, 대기하다 고원, 목표확인. 2분차 넘 라지오 원, 전대원 야시견 착용. 신호원, 시알워포라 확인. 감시 계속한다. 몸질이 가지 대책을 지 I 측면 벽, 통로 확보. 뒤로 간다. m 63 2m. 63 2m. 63 2 확인. 반대쪽에서 가겠다. 가2 전원을 내려. 놈들의 시야를 차단해. 전원 차단한다. 2층으로 따라와. 가자. 대기. 알겠습니다. 앞장서. 2층으로 이동 중. 확인. 왼쪽 문에 움직임 포착. 돌처치. 좌측 확인. 빨리 전대원 아니... 신원미성 여성을 확보했다 알겠습니다. 스마니 할라 로 할라 그래픽 때문? 아, 내돈 내게 빌 레즈 미스 타스 클리어 한 명, 사살한명 확인 불가. 对。 하디 w 늑대 모두 여기 없다 확인했다, 가 o 조명을 d you do that? 점 o w did you 전대원 1층으로 집결하라. 들 you 들립니다 기지에서 정보를 수집하 u d 이아니사살는건 아니겠죠? 아니 대월를하는 아, 들어오는 보자고. 놔두세요. 긴장 풀어 빨리 아, 놔줘. 제발 좀 놔주세요. 고맙습니다. 안전합니다. 병사들이 지켜줄 겁니다. 늑대는 어딨어? 지아 차집에 있어... 고맙소 격리시켜 차집이다 따라와 전대원 돌아보 다시 차집으로 이동 중이다 전을 열어가이 두더지가따라올고 전대원 이번건물내토너 발견, 진입한다 지금 내려간다앞장서브 부탁해. 뒤는 브트키. 브트키. 여기는 브트설 브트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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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서 우리들뿐이다. 이런데 생각나는 건 우리만 있는 건 아니야. 늑대 속으로 안에 있지. 와이어다. 수경. 해제다. 스루타는 챙겨. 천천히 어디서 <놀람> 나올지 몰라.놈들이야. <놀람> 나르탄는 챙겨 천천히 어둡해 나도 못해. 나도 못해. 나도 못해. 나도 못해. 나도 못해. 나도 와해 나도 해 놈들이 우리, 가온걸 알아 또 와이어다 조심해 가 내가 뭐 하지? 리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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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한번 게보이다왼쪽왼쪽 위쪽 봐. どう <gasps> 어머할게. 아 빨리 사람 왜 내려왔지? 내가 원해서 온 거야. 빨리 도망가. 넌 주제쳤어. 같이 가자 하디르. 아니, 넌 너무 믿었어. 장장 나와 죽여버리겠어. 하지만 제발 이 사람들은 지금 우리 도우려는 거야. 넌 거짓말쟁이의 배신자야. 아니야. 알게 될 거야. حضره يلا مالكم محله حضره في عددني روح نبه التنين جاهزوا حالكم يلا نشوف 심혈을 칠수 있겠어? 동 m 이있있조조해해 tell her. I'm going to tell her. I'm going t 철로 쉭스 들리나? 전대원 여기는 에코스리원 들리면 응답하라. 현재 터널에서 목표 추적 중이다. 돈으로 풀릴 수있 네가 한 거야? 고생했 그래 자네들이 찾는 이것이야 정면의 늑대다 앞장서 여긴 나뿐이지 난, 난 그냥 자유를 쫓을 뿐이네 폭탄 조끼를 입었어 탈출할 수는 없네 이제 끝이야 자네 오빠의 원대한 계획엔 조력자가 필요했네 설령 날 죽인다고 해도 아니 나조차도 그를 막지 못하네 너무 늦었군 칼. 단숨에 찢다 안 멈춰 할수 있을 거야 알렉스 도와줘. 20초. 선을 자른다 내 말대로만 해 알았지? 준비됐어. 녹색 선3 2 1. 10초. 초. 선을 자른다. 내 말대로만 해. 알았지? 준비됐어. 녹색 선. 3, 2, 1, 잘라. 녹색, 다음. 노란색, 2, 1, 잘라. 노란색, 됐어. 마지막은 빨간색. 빨간 선이 두 개야. 맨 위에. 2, 1, 지금. 잘랐어. 해체했다. 고생했어. 손을 잘 해결했어. 어디서 배웠어? 많은 경험 덕분이지. 안될건 전대원 여기는 에코 스리 원. 들리면 응답하라. 임무완료. 주요 목표를 처치했다. 두번 죽이지 못해서 아쉽지만 고생하셨습니다. 임무완수를 축하한다. 함께 축배라도 들고 싶지만, 아쉽게도 잠시 미뤄야겠네. 하디로와 새 친구들이 포착됐어. 어디서? 차근차근해 한패로 단정 짓지 말죠 장군님 생각은 그거와 달라 너리스 내가 말했잖아 말해 라스웰 내가 하기 전에 상부에서 파라의 무장단체를 테러 집단으로 지정했다 저게 무슨 소리인지 좀 해석해 주실래요? 명단에 올린 거지 무슨 명단? 해외 테러 단체 명단 해병대네 단체를 적으로 간주하라고 이미 지시했다 네? 아, 아군 아니었습니까? 이제 아니야 농담도 좀 적당히 하시죠 대령님 입 닥쳐 저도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케이트 그들에겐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제 나도 어쩔 도리가 없어 아, 방법이 있을 겁니다 누가 아군인지는 제가 정하겠습니다 알렉스 아, 하지마 오로지크스탄으로 돌아가서 파라와 함께 하겠습니다. 그건 불법 행위다. 우리가 하는 짓 중에 불법 아닌 게 있습니까? 말 잘하셨습니다. 저도 함께 하죠. 고맙다. 고마워. 프라이스. 고마워긴 일루. 나옵니다 알겠어.